이번 시간엔 세무 이 급 시험, 실무시험 파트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과 이 번 파트를 풀어볼게요. 문제 일 번, 일반 전표에 추가로 입력하시오. 자, 문제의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고요. 설치하시는 방법은 홈페이지 가서 다 다운받아 설치하시는 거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자, 일반 전표 입력을 열겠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 일월 십구일 날짜. 자, 문제에 이런 표현이 나오네요. 당사 우리 회사죠. 우리 회사가 발행했다. 뭘? 당좌 수표를 발행해서 줬다. 자, 당좌 수표를 발행하시면 대변에 뭐라고 합니까? 당좌 예금. 여기 거래처는 은행이 돼야 되는데 무슨 은행 당좌 수표인지는 알 수 없죠. 문제지에 안 써 있으니까 거래처 생략하시고, 자, 얼마를 발행했습니까? 사천구백. 차변에 당좌수표를 줬으면 이유가 있겠죠? 외상 매입금 때문에 거래처 누구요? 바른 유통. 자, 그런데 외상 매입금은 얼마입니까? 오천. 이러니까 빨간색이 뜨죠? 대차가 안 맞아서. 그러니까 한 줄 더 필요하실 것 같습니다. 지금 대변 쪽에 숫자가 모자르시죠? 그래서 대변에 백만 원을 덜 줬죠. 백만 원은 어떻게 해요? 여기 면제 받았다. 면제란 말이 예, 키워드죠. 그래서 면제. 뭐라고 합니까? 채무 면제 이익. 내가 빚이 있는데 안 갚아도 된다. 그러니까 나한테는 이익이 되겠죠. 그래서 백만 원은 채무 면제 이익이라는 거. 그 다음 두 번째 이월달 이십일일 마지막에 현금으로 줬다는 말이 있네요. 대변의 현금. 얼마를 주면 됩니까? 이자 비용이 이백인데 두 번째 줄에 보시면 오십오만 원을 차감한 금액을, 차감이란 건 빼라는 거죠. 그럼 빼고 오십오만 원 빼고 주니까 백사십오만 원을 줬을 겁니다. 차변에 이 돈 왜 줬습니까? 예, 이자 비용. 그런데 이자는 얼마입니까? 이백. 이러니까 대차가 안 맞죠. 대차가 안 맞네요. 어느 쪽에? 대변에 안 맞습니다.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예, 이자 줄 때 뭘 띱니까? 세금을. 거기 이런 표현 나오죠? 원천 징수세액. 요 세금 원천 징수다. 자, 원천 징수 세금 뭐라고 합니까, 여러분? 두 개, 두 개 중에 하나죠. 내가 돈을 주는 입장이면 예수금이라고 하시고, 내가 돈을 뭐 하는 입장이면 받는 입장, 수취하는 입장이라면 선납 세금이라고 하시고, 그래서 요 오십오만 원을 뭐라고 해야 된다? 예수금. 우리가 지금 돈을 주고 있는 입장이죠. 그래서 예수금이라고 표현합니다. 여러분, 상대방은 뭐라고 하겠습니까? 상대방은 돈 받는 입장이죠. 그래서 상대방은 선납세금이라고 할 겁니다. 오십오만 원을. 그 다음에 여기 이론적인 내용 잠깐, 근데 이미 오십오만 원이 왜 오십오만 원이 나, 나왔냐? 여기 알려줬죠, 여러분. 원천 징수세율은 몇 프로다? 이십칠 점 오 퍼센트다. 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냐면 이것도 알고 계셔야죠, 여러분. 이걸 보고 뭐라고 합니까? 비영업 대금의 이익이죠. 비영업대금의 이익, 예, 흔히 말하는 이게 사인 간의 이자입니다. 이자인데 금융기관이 아니라, 예, 사인 간의 이자. 지금 우리가 이자를 어떤 회사한테 주고 있죠. 예, 금융기관이 아니죠. 그걸 비영업대금의 이익이라고 하죠. 몇 프로입니까? 원천징수세율 셉니다. 이십오 퍼센트죠. 근데 왜 이십칠 점 오 퍼센트냐? 여기에 다시 뭐가 붙어요? 지방소득세 십 퍼센트가 붙죠. 그럼 이십오 퍼센트에 십 퍼센트면 또 얼마입니까? 이 점 오 퍼센트가, 이 점 오 퍼센트가 지방세가 있습니다. 그래서 총세금은 이십칠 점 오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이거 알고 계셔야 되죠. 비영업대금의 이익, 원천징수세율 이십오 퍼센트라는 거 이론시험 문제 이거 출제될 수 있으니까 연관시켜서 같이 공부해 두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다시 일반전표로 가보시면, 네, 이걸 뭐라고 한다? 예수금. 우리 입장에선 예수금, 상대방 입장에선 선납세금이라는 거. 세 번째 이십오 일 날짜. 자, 준다는 말이 나와 있죠, 여러분. 세 번째 줄에 배서 양도 주는 거죠. 근데 배서가 뭡니까? 어음 뒷면에 인적사항 써서 넘겨주는 걸 배서라고 하죠. 우리 수표는 이서란 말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것처럼 수표는 이서라고 하지만 어음은 배서라는 표현을 썼습니다. 양도 줬죠. 그러니까 준 거니까 대변. 뭘 줍니까? 받을 어음을, 우리가 어떤 사람한테 받았던 어음을 거래처. 받을 어음의 거래처는 이 어음을 발행한 자. 누가 발행했습니까? 나라가 아닙니다. 주식회사 나라가 아니라 주식회사 대신. 얼마짜리 어음 줬다? 백. 그 다음 세 번째 줄에 또 줬다는 말이 나오죠. 통장에서. 그죠? 예, 보통 예금은 은행, 금융기관, 은행만 거래처가 되셔야 됩니다. 그래서 거래처 모르죠. 어느 은행인지 알 수 없으니까 생략하시고, 자, 잔액이니까 얼마겠습니까? 사십삼만 원. 자, 이제 차변에 이러이러한 것들을 준 이유, 외상 매입금 갚으려고, 거래처 나라. 그럼 대차가 다 맞으셨죠? 그 다음 세 번째 삼월달, 날짜는 십칠 일. 통장에서 돈 줬다는 말이 나오네요. 그래서 대변에 보통 예금 얼마요? 칠만 오백 원.
차변에 돈 왜 줬습니까? 등록 면허세. 뭐라고 합니까? 세금과 공가 비용 처리하죠. 근데 마케팅 부서, 그러니까 판관비겠죠, 여러분? 제조와 관련 없으니까 팔백십칠 번 세금과 공가로. 여러분, 이런 등록 면허세는 매년 냅니다. 매년 일 년에 한 번씩 냅니다. 예, 주로 일월, 예, 뭐 일월 달에 고지되거든요. 그래서 일월 달에 되면 여러분 이 등록 면허세 내시는 회사분들은 일월 달에 아마 구청에서 예, 등록 면허세 고지서가 날라올 겁니다. 그래서 이건 취득원가가 아니죠, 여러분. 예, 비용 처리한다. 세금과 공가로. 다음 오 번 사월 십삼일자. 자, 무슨 얘기 나왔습니까? 증자, 유상 증자. 중요한 문제입니다. 주식 발행하는 회계 처리죠. 유상 증자가 주식 발행했다. 그러면 자, 누구부터요? 무조건 대변의 자본금. 그리고 금액은 액면가. 액면가 얼마라고 써 있습니까? 오천 원. 근데 몇 주 발행합니까? 이천 주. 그럼 전체 액면가는 천만 원. 그 다음 두 번째 차변에 돈이 들어올 거다. 돈이 어떻게 들어옵니까? 통장으로. 자, 돈이 얼마 들어옵니까? 발행가로. 얼마에 발행합니까? 칠천오백 원에. 그럼 칠천오백 원을 받는데 이천 주니까 내가 받아야 될 돈은 천오백이 되겠죠. 전체. 그 다음 세 번째 할 일, 대차가 안 맞죠. 자, 어느 쪽에 안 맞습니까? 대변에. 그러면 뭐라고 해야 됩니까? 주식 발행 초과금이죠. 근데 한 가지 조심할 게 있습니다. 만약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있었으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먼저 상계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 마지막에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없다라는 표현이 있죠. 그러니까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없앨 수 있는 금액, 여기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먼저 없애줘야 되는데 이 금액 없앨 수 있는 금액이 없죠. 그래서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쓰지 않고 그럼 누구요? 이제 아까 원래 쓰기로 했던 계정 과목 주식 발행 초과금을 쓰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증자 회계 처리하는 거 꼭 잘 알고 계셔야 됩니다. 주식을 발행하면 이 말 다른 말로 증자죠. 증자했다. 그럼 회계 처리 순서 무조건 대변에 자본금. 금액 뭐로 쓴다? 액면가로 씁니다. 두 번째, 돈 얘기가 나올 겁니다. 지금은 통장으로 받았죠? 예, 통장에 돈 얼마 받을 겁니다. 얼마 받습니까? 발행가를. 만약에 예, 주식 발행비 같은 게 있으면 주식 발행비를 뭐하고요? 차감한 금액을 받겠죠. 그 다음 세 번째, 분개할 때 세 번째 차변이다. 그럼 뭐라고 합니까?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차변 쪽에 쓰셔야 되고, 대변 쪽에 안 맞으면 주식 발행 초과금을 쓰셔야 되죠. 그런데 만약 상계해야 되죠. 주식 할인 발행 차금과 주식 발행 초과금은 상계되기 때문에 기존의 주식 발행 초과금이 있었으면 주식 발행 초과금이 없어지고 나머지를 주식 할인 발행 차금으로 써야 되고, 기존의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이 있었으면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을 상계하고 나머지 금액이 주식 발행 초과금이 되셔야 되는 거죠. 요 삼 번 관계를 잘 알고 계셔야 되죠, 여러분. 예, 주식 발행은 중요한 문제니까 꼭 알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은 비교적 쉽게 낸 거죠. 주식 할인 발행 차금은 없다고 했으니까. 그 다음 이 번 파트 매입 매출 전표 입력. 그러면 일반 전표 입력 닫으시고 매입 매출 전표 입력으로 가서 칠월 달이죠. 칠월 십일일. 자, 문제의 매입 매출 전표는 증빙부터 찾으셔야죠. 자, 무슨 증빙이 나옵니까? 카드로 결제하였다. 그러면 예, 매입이죠. 결제하였다. 매입에서 카드 얘기 나오니까 여기죠. 오십칠 번, 오십팔 번, 오십구 번 카드 나오는 거. 오십구 번은 시험에 나오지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오십칠 번입니까? 오십팔 번입니까? 오십칠 번. 왜요? 부가세 포함이란 말이 있죠. 부가세가 있다는 거. 그래서 오십칠 번 카과. 내역은 식사대금. 자, 오십오만 원. 근데 부가세 포함이니까 앞쪽은 오십, 뒤쪽은 오만 원. 그렇게 숫자 구성이 되셔야 되고, 거래처는요, 우리 식당. 그 다음 카드사 중간에 나오죠. 국민 카드라고 했네요. 그 다음 여기 자, 분개는 뭐 외상으로 하셔도 되고 혼합으로 하셔도 되고 사 번 카드 다 가능합니다. 여러분 편하신 거 하시는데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요 하단에 분개 내용만 맞으면 됩니다. 근데 저는 카드로 결제했다고 했으니까 그냥 사 번 카드로 할게요. 그 다음 계정 과목 확인. 원재료 산 게 아니죠. 예, 밥 먹었죠. 직원들 회식. 그럼 뭐라고 합니까? 복리 후생비. 근데 영업부서 직원들이니까 팔백십일 번 복리후생비. 그리고 여기는 뭡니까? 미지급금 맞죠? 그리고 미지급금의 거래처는 카드사한테 돈 갚으니까 카드사가 돼야 되죠. 여기를 잘 정하셨으면 여기도 카드사로 자동으로 돼 있을 겁니다.
그 다음 이 번 팔월달 십이일 날짜 증빙, 예, 계산서를 수취했다는 말이 나오죠. 계산서 하나밖에 없네요. 수취니까 매입, 그러면 오십삼 번 면세죠. 내역은 네, 리스, 운용 리스료 금액은 팔십팔만 원. 부가세 당연히 없죠. 면세니까. 거래처는 영은 캐피탈. 전자란 말이 있죠. 전자계산서 여. 그 다음 돈은요? 네, 돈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다음 달에 지급한다. 주지 않았죠. 그러면 외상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외상거래니까 물론 혼합으로 하셔도 됩니다. 외상이라고 해도 되고 혼합이라고 해도 되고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 그랬죠. 요 하단이 맞아야 된다. 자, 계정과목 원재료가 아니라 리스, 운용 리스라고 했죠. 어, 여러분 운용 리스가 있고요. 크게 금융 리스가 있는데 금융 리스는 시험에 아마 안 낼 겁니다. 그래서 아마 운용 리스라고 나올 텐데 이 운용 리스가 우리가 흔히 아는 리스입니다. 빌려서 쓰는 거. 그래서 계정 과목이 뭐다? 원재료가 아니라 빌린다. 그래서 뭐라고 합니까? 전부 임차료. 그런데 업무용 리스 차량 영업부서에서 쓸 거라고 그랬죠. 그래서 팔백십구 번 임차료 영업부서니까 그 다음에 여기 계정 과목을 원래 원재료인데 임차료로 수정했죠. 그러면 여기 외상 매입금도 수정합니다. 누구로? 미지급금으로. 외상 매입금 써야 될 때 미지급금 써야 될 때 꼭 구별하셔야 되죠. 시험적으로는요, 여러분이 차변 쪽이 원재료나 상품 그런 걸 샀으면 외상 매입금이라고 하시고 그런 게 아니면 미지급금이 대응된다. 그래서 시험적으로는 그렇게 정리하시는 게 편하실 겁니다. 그 다음 세 번째 이십삼 일 날짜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였다. 발급하면 매출이죠. 세금계산서 십일 번 과세. 뭘 팔아요? 제품을. 수량 천 개의 단가 만 오천 원. 그럼 전체는 천오백에 부가세 백오십. 거래처 모두 상사. 전자란 말이 있고요. 돈은 통장으로 받고 나머지는 외상. 뭐 섞여 있네요. 그럼 혼합이 되겠죠. 외상은 안 될 거고 섞여 있으니까 혼합. 계정 과목 확인. 제품을 팔았으니까 제품 매출이 맞네요. 차변에 이십 퍼센트는 통장으로 받았다. 이십 퍼센트니까 얼마가 되겠습니까? 우리가 받을 돈은 천육백오십만 원이죠.
천육백오십만 원에 이십 퍼센트, 그럼 얼마가 됩니까? 삼백삼십만 원이 되겠네요. 그 다음 나머지는 뭐다? 외상이다. 외상 매출금 천삼백이십. 제품을 판 거니까 여기가 미수금이 아니라 외상 매출금을 사용하셔야 되죠. 예, 그러면 다 맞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사 번 문제 구월달 월이 바뀌었네요. 구월 사일자. 증빙, 증빙, 영세율 세금계산서라고 친절하게 증빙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여기 구매 확인서란 말이 나와 있죠. 구매 확인서 내국신용장이란 말을 보시면 영세율 세금계산서를 떠올리셔야 되죠. 발급하였다. 그러면 십이 번 영세죠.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하신 거. 자, 내역은 제품. 세금계산서 안에 써있는 대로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여기 하단에 수량도 있네요. 열 개, 단가 이백. 그럼 전체는 이천. 영세율이니까 부가세는 제로가 되겠죠. 거래처 상대방이 누굽니까, 여러분? 예, 한국. 전자란 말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생략하면 감점입니다. 빨간색 영세율 구분 눌러서 왜 여기를 영세율로 선택했냐? 예, 여기 나와 있죠. 구매 확인서. 그래서 삼 번을 선택하시고, 자, 돈은 어떻게 합니까? 전액 현금 받았다는 말이 있죠. 그래서 일 번 현금. 계정 과목 확인. 제품을 팔았으니까 여기가 제품 매출이라고 하시는 거 맞다는 거죠. 예, 그럼 계정 과목 수정할 것도 없, 없네요. 예. 그 다음 오 번 구월 삼십일자. 증빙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였다. 여러분 이런 말이 나오시면 얘를 먼저 떠올리셔야 됩니다. 여러분 실수를 안 하려시면 세액양으로 수취하면 오십사 번 불공, 그게 아니라면 오십일 번 과세로. 여러분 오십일 번 과세를 먼저 떠올리지 마시고 오십사 번 불공 여부를 먼저 따지셔야 됩니다. 오십사 번 불공 여부를 따지시려면 사유를 아셔야겠죠. 불공제 사유 뭐 있습니까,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지만 꼭 기억하셔야 되는 거. 첫 번째 뭡니까, 여러분? 사업과 무관한 거. 두 번째, 접대비 관련. 세 번째는요, 예, 소형차죠. 비영업용 소형 승용차. 몇 씨씨 기준입니까, 여러분? 예, 천 씨씨 초과 승용차를 얘기하는 거죠. 천 씨씨 초과 승용차 관련된 거. 다음 네 번째 뭡니까? 면세 사업 관련. 다섯 번째요.
토지 관련. 이런 것들은 불공제 사유죠. 요 다섯 가지 꼭 기억하십시오. 그러면 지금은 뭐라고 하셔야 됩니까? 오십사 번 불공이죠. 왜 오십사 번 불공입니까? 얘랑 관련됐죠. 지금 토지를 매입한 과정에서 수수료 줬다. 그럼 이게 뭡니까? 토지랑 관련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십사 번 불공이 사유에 맞으니까 오십사 번 불공을 선택하셔야 되죠. 그래서 오십일 번이 아니라 오십사 번 불공. 내역은요, 소유권 이전 등기. 세금계산서에 그렇게 써있네요. 금액은 백에 부가세 십만 원. 거래처는 장엔 김법률 사무소. 그 다음에 종이 세금계산서라고 그랬죠. 그럼 여기 전자자리 체크하시면 안 됩니다. 감점입니다. 여기 틀리셔도. 자, 그 다음에 여기 불공제 사유 눌러서 찾아야죠. 토지랑 관련됐다. 그래서 오십사 번 이 자리를 불공으로 한 거죠. 그 다음 돈은 어떻게 했습니까? 어음으로 줬네요. 그러면 현금도 아니고 외상도 아니니까 삼 번 혼합으로. 계정 과목 원재료 산 게 아니죠. 뭐랑 관련됐다고요? 토지랑 관련됐으니까 토지의 취득 원가로. 대변에 어음을 발행했다. 그럼 뭐라고 하십니까? 여기 어음으로 지급했다. 어음을 발행해서 우리가 어음을 발행해서 줬다. 그럼 계정 과목 하나가 아닙니다. 지급 어음이 될 수도 있고 또 하나 뭐요? 미지급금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지금은 뭘 써야 됩니까? 원재료나 상품 사온 게 아니죠. 그래서 뭐라고 한다? 미지급금. 그래서 여기는 미지급금으로. 아마 이거 시험 문제 틀리신 분들은 여기서 틀렸을 확률이 높고요. 오십사 번 불공으로 안 하고 오십일 번 과세로 하신 분도 있을 수 있고 또 여기가 잘못되신 분도 있을 겁니다. 여기를 외상, 아, 저 지급어음으로 쓰신 분도 있을 겁니다. 예, 지급어음이 아니라 미지급금이 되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까지 다 풀어봤습니다. 나머지 실기 시험 문제 다음 시간에 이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